여자가 혼자 가게 하니까 아주 우습구먼.
그 순간 문이 열리며 두 여자가 들어섭니다. 도대체 무슨 사연인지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는 작은 채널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영도의 작은 어촌마을, 갈매기 울음소리가 바다 너머로 흩어지는 저녁이었다. 태종대 인근 골목길에 자리한 하늘수산은 오늘도 조용한 평화가 내려앉아 있었다. 손때 묻은 나무 간판 아래로 따스한 불빛이 흘러나왔다. 창문 너머로 보이는 실내는 소박했다. 오래된 목재 테이블과 의자, 벽면을 장식한 손글씨 메뉴판과 바다 사진들. 그 모든 것이 정갈하게 정돈되어 있었다. 바닥은 물기 하나 없이 반짝였고 생선 비린내 대신 은은한 소나무 향이 공간을 채웠다. 정하늘은 카운터 뒤에서 회를 썰고 있었다. 그녀의 칼놀림은 경이로웠다. 10여 년간 생선을 다뤄온 손길에서 나오는 정확함과 섬세함이 그대로 드러났다. 칼이 지나간 자리에는 투명한 광택을 띤 생선살이 나타났다. 하늘의 표정은 조각상처럼 평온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었지만 그 속에서 그녀는 평화를 찾은 듯했다. 동생 정수정은 손님 테이블을 닦고 있었다. 단단한 근육이 드러나는 팔뚝으로 헝겊을 움직이며 테이블을 반짝이게 했다. 그녀의 얼굴에는 미소가 담겨 있었다. 잠시 후면 도착할 단골 손님을 생각하며 기분 좋은 흥얼거림이 새어나왔다. 카운터 근처에서 박미진은 조용히 메모를 하고 있었다. 공무원 시험 준비를 위한 노트였다. 그녀의 눈빛은 집중력으로 가득했다. 손님이 없는 틈틈이 공부하는 것이 그녀의 일과였다. 가끔 고개를 들어 주변을 살피는 시선은 날카로웠지만 곧 다시 책으로 돌아갔다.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차가운 바닷바람이 실내로 밀려들었다. 네 명의 남자가 들어왔다. 그들의 발걸음은 불안정했고 얼굴은 술기운으로 붉게 물들어 있었다. 첫 번째 남자의 목에는 용문신이 보였고 두 번째는 코 밑에 흉터가 있었다. 세 번째와 네 번째는 건장한 체격에 날카로운 눈빛을 지니고 있었다. 그들의 존재감은 공간을 단번에 압도했다. 자리 있냐? 용문신의 남자가 물었다. 그의 목소리는 거칠었고 말투에서 존중의 기색은 찾아볼 수 없었다. 정하늘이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에는 잠시 경계심이 스쳤지만 곧 표정을 정리했다. 어서 오세요. 저쪽 창가 자리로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네 남자는 큰 소리로 웃으며 자리에 앉았다. 테이블을 치는 소리, 의자를 끄는 소리, 그리고 불필요하게 큰 목소리가 조용했던 공간을 어지럽혔다. 다른 손님들의 눈빛이 그들에게 향했다가 불편한 듯 다시 자신의 식사로 돌아갔다. 소주 4병, 회특대 하나. 용문신의 남자가 명령조로 말했다. 이름표를 살핀 후 덧붙였다. 야, 정하늘, 빨리 가져와. 정하늘은 미소를 지으며 주문을 받았지만 그녀의 등 뒤로 지나가는 정수정은 언니의 굳은 표정을 놓치지 않았다. 미진도 책에서 눈을 떼고 상황을 주시하기 시작했다. 시간이 흘렀다. 술병은 비워졌고 네 남자의 목소리는 더 커졌다. 다른 손님들은 하나둘 자리를 떴다. 불편한 공기가 실내를 가득 채웠다. 사장님, 용문신의 남자가 소리쳤다. 이리 와봐. 하늘이 테이블로 다가갔다. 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내 이름이 뭔지 알아? 남자가 물었다. 죄송합니다만 처음 뵙는 것 같은데요. 백두야, 백두. 이 동네 모르는 사람 없는데. 그의 눈에 위험한 빛이 돌았다. 너 재밌네, 얼굴이. 백두라 불린 남자가 갑자기 하늘의 손목을 잡았다. 차가운 소나귀에 하늘의 맥박이 빨라졌다. 그는 다른 손으로 하늘의 뺨을 툭툭 쳤다. 가볍게, 그러나 모욕적으로. 안 떨리냐? 재밌네, 정말. 그가 낮게 웃었다. 보통 여자들은 다 떨던데. 공기가 얼어붙었다. 시계 초침 소리만이 묵직하게 울렸다. 정하늘의 눈이 백두의 손을 향했다. 손목을 붙잡은 그의 손가락, 그리고 자신의 얼굴을 만지는 손. 그 접점에서 위험한 기운이 피어오르고 있었다.
그의 손가락이 내 뺨을 다시 건드렸다. 차갑고 축축했다. 손목을 잡은 그의 힘은 단단했지만 아직은 견딜만했다. 내 안에서 무언가가 꿈틀거렸다. 오랫동안 잠들어 있던 것이 깨어나려는 듯했다. 놔주시겠어요? 내 목소리는 의외로 차분했다. 내 심장은 규칙적으로 뛰고 있었다. 특전사 시절 훈련받은 그대로였다. 위기 상황에서 오히려 맥박이 안정되는 현상. 몸이 기억하고 있었다. 왜? 기분 나빠? 친해지려고 그러는데. 백두라는 남자가 웃었다. 술 냄새가 코를 찔렀다. 나는 미소를 지었다. 사업을 하며 익힌 미소였다. 손님, 장난은 여기까지만 하시죠. 다른 메뉴 필요하신가요? 야, 이 여자 보소. 말투가 왜 이래? 백두가 동료들을 향해 말했다. 그의 손아귀는 조금 더 강해졌다. 손목의 통증이 밀려왔지만 표정을 유지했다. 우리가 누군지 알기나 해. 알 필요가 없었다. 하지만 대답하지 않으면 상황이 악화될 것 같았다. 손님은 손님입니다. 존중해드릴게요. 그러니 손을 놔주세요. 백두의 표정이 일그러졌다. 존중? 웃기지 마. 너 같은 횟집 여자가 나를 존중한다고? 내 안에 무언가가 더 크게 꿈틀거렸다. 707 특전사 중사로 복무했던 5년의 세월이 피부 아래서 맥동했다. 겨우 술 취한 조폭 정도는 아니, 참아야 했다. 가게를 지키기 위해서. 백두가 내 턱을 잡았다. 손가락이 피부를 파고들었다. 예쁘장하네. 근데 너무 도도해. 좀 웃어봐. 침을 삼켰다. 입안에 쓴맛이 퍼졌다. 머릿속에 기억이 스쳤다. 특전사 훈련장, 생존 교육, 적진에 포로로 잡혔을 때의 대처법, 참는 것, 기회를 노리는 것. 야, 백두야. 저 여자 직원도 괜찮은데?
다른 남자가 미진을 가리켰다. 미진은 고개를 숙인 채 움직이지 않았다. 나는 그녀가 손을 떨고 있다고 생각했다. 그런데 가만 보니 떨림이 아니었다. 그녀의 손은 펜을 쥐고 있었는데 그 쥐는 방식이 특이했다. 무기를 쥐듯이. 손님, 직원에게는 말씀 삼가주세요. 내 목소리에 처음으로 단단함이 실렸다. 백두의 눈이 가늘어졌다. 뭐? 너 지금 명령해? 그가 내 턱을 더 세게 잡았다. 야, 이 여자가 우리한테 명령을 하네. 동료들이 웃었다. 그 웃음소리가 내 귓속으로 파고들었다. 어딘가에서 유리잔이 깨지는 소리가 들렸다. 다른 손님이 불편함에 실수한 모양이었다. 백두가 내 얼굴을 가까이 끌어당겼다. 넌 그냥 예쁘게 있어. 알았어? 그게 너 같은 여자의 역할이야. 그 순간 내 안에 뭔가가 부서졌다. 마치 얇은 유리창이 금이 가듯이. 그러나 아직은 참아야 했다. 가게가 망가질 것이다. 내 꿈이 아버지의 유산이 망가질 것이다. 손님, 지금 행동은 성희롱에 해당합니다. 차분하게 말했다. 전문 용어를 쓰면 때로 사람들은 주춤한다. CCTV가 녹화 중입니다. 백두가 잠시 멈칫했다. 그의 눈이 천장의 카메라를 향했다. 그러나 곧 다시 비웃음을 지었다. 그래서? 경찰서장이 내 형님인데? 거짓말이었다. 확신했다. 하지만 그의 자신감은 실체가 있었다. 어딘가에 의지할 곳이 있는 자의 오만함이었다. 백두의 손가락이 내 목을 타고 내려갔다. 혐오감이 치밀어 올랐다. 피부가 타는 듯했다. 특전사 시절 훈련 중에 겪었던 고통이 떠올랐다. 72시간 불침번, 극한의 상황에서도 버텼다. 이건 아무것도 아니었다. 너 뭐 좀 배웠나 본데. 백두가 조롱하듯 말했다. 그렇게 안 떨리냐? 떨리지 않았다. 오히려 놀라울 정도로 고요했다. 마음속에서는 분노가 끓어올랐지만 몸은 빙하처럼 차가웠다. 네 동생도 불러볼까? 저기 태권도 강사라며? 백두가 수정을 향해 고개를 돌렸다. 야, 너도 이리 와봐. 수정은 움직이지 않았다. 그녀의 눈이 나와 마주쳤다. 그녀도 알고 있었다. 지금 상황이 얼마나 위험한지. 백두의 손이 내 어깨를 눌렀다. 앉아. 우리랑 술 한잔 해야지. 몸이 의자로 밀려났다. 저항하지 않았다. 아직은 때가 아니었다. 그들을 관찰했다. 4명. 모두 술에 취해 있었다. 움직임이 둔했다. 반응 속도가 느릴 것이다. 몸에 무기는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주머니 속에 칼이 있을 가능성. 백두의 눈빛이 흔들렸다. 과시하려는 남자. 자신감이 약점이 될 수 있다. 한 잔 마셔. 백두가 술을 따랐다. 그때였다. 가게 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다. 고개를 돌렸다. 내 동생 수정이 누군가를 맞이하고 있었다. 미진이었다.
그녀는 잠시 밖에 나갔다가 돌아온 듯했다. 두 사람의 눈빛이 달라져 있었다. 나는 그 눈빛을 알고 있었다. 전투 준비가 끝난 눈빛. 백두의 손이 내 허벅지를 향했다. 이제 정말 참을 수 없었다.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아드레날린이 혈관을 타고 흘렀다. 숨을 깊게 들이마셨다. 특전사 시절 배운 호흡법. 행동하기 전에 마지막 준비. 손님, 마지막으로 경고했다. 그만하시죠.
하늘의 경고는 공허하게 흩어졌다. 백두의 얼굴에 조롱하는 미소만이 번졌다. 그의 손은 여전히 하늘의 허벅지에 있었고 다른 손은 소주잔을 들고 있었다. 마실 거야, 안 마실 거야? 백두가 물었다. 하늘은 시선을 들어 문 쪽을 바라보았다. 그녀의 동생 수정이 조용히 테이블 사이를 지나가게 안쪽으로 걸어가고 있었다. 그리고 직원 미진은 카운터 뒤에서 무언가를 정리하는 척하고 있었다. 하늘은 그들의 움직임에서 특별한 의미를 읽었다. 수정의 발걸음은 소리 없이 바닥을 스치고 있었다. 태권도 선수 특유의 걸음걸이였다. 체중을 완벽하게 분산시켜 언제든 튀어오를 수 있는 자세. 미진의 손은 예리한 회칼 근처에 머물러 있었다. 그녀의 시선은 백두 일행의 뒷목을 향해 있었다. 하늘의 호흡이 느려졌다. 그녀는 알고 있었다. 이 순간 가게 안에서 가장 위험한 존재는 술 취한 조폭들이 아니라는 것을. 하늘이 입술을 살짝 물었다. 신호였다. 아직은 기다려. 야, 대답 안 해? 백두가 하늘의 어깨를 흔들었다. 하늘의 몸이 흔들렸지만 그녀의 시선은 흔들리지 않았다. 손님, 저는 근무 중이라 술을 마실 수 없습니다. 근무 중? 백두가 비웃었다. 네가 사장이잖아. 네가 룰을 정하는 거지. 하늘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의 머릿속에서는 상황 판단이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었다. 백두 옆에 앉은 남자의 주머니가 불룩했다. 칼일 가능성이 높았다. 다른 두 명은 술에 많이 취해 있었지만 체격이 좋았다. 맨손으로 제압하려면 정확한 타이밍이 필요했다. 수정이 주방에서 나왔다. 그녀의 손에는 물잔이 들려 있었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백두의 테이블을 향해 걸어왔다. 손님들, 물 한 잔 드시겠어요? 수정이 물었다. 하늘은 동생의 걸음걸이를 주시했다. 언뜻 보기에는 평범했지만 하늘은 알았다. 수정의 체중이 앞발에 실려 있다는 것을. 태권도에서 발차기를 준비하는 자세였다. 백두가 고개를 들어 수정을 바라보았다. 물? 웃기지 마. 우리한테 소주나 더 가져와. 수정은 여전히 미소를 지은 채였지만 그녀의 눈빛은 날카로워졌다. 곧 취하실 것 같아서요. 물 한 잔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취하다니, 백두가 웃었다. 난 소주 두 병은 기본으로 마신다고. 하늘은 테이블 아래로 손을 움직였다. 서랍 안쪽에 숨겨둔 작은 호신용 스프레이를 만지작거렸다. 아직은 사용할 때가 아니었다. 미진이 천천히 테이블에 다가왔다. 그녀의 손에는 메뉴판이 들려 있었다.
디저트 주문하시겠어요? 백두의 동료 중 한 명이 미진의 팔을 잡았다. 너는 이름이 뭐야? 미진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의 눈빛이 하늘과 마주쳤다. 침묵 속에서 무언가가 교환되었다. 하늘은 미진의 어깨 근육이 긴장하는 것을 놓치지 않았다. 경찰 특공대 예비과정을 수료했다던 미진. 그녀의 몸은 이미 전투태세로 들어서고 있었다. 공기가 무거워졌다. 테이블 위에 소주병이 반사하는 빛이 날카롭게 느껴졌다. 시계 초침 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다른 손님들은 이미 가게를 떠난 상태였다. 오직 백두 일행과 하늘, 수정, 미진만이 남아있었다. 백두가 갑자기 하늘의 머리카락을 잡았다. 내가 너한테 물었잖아. 마실 거냐고. 하늘은 움찔했다. 통증보다는 모욕감이 더 컸다. 머릿속에서 특전사 시절의 기억이 선명하게 떠올랐다. 적진에 침투했던 임무. 위기의 순간들. 그때도 이렇게 냉정했었다. 이봐, 너네 여자들 왜 이렇게 까칠해? 백두가 동료들을 향해 말했다. 옛날 여자들은 이러지 않았는데. 수정의 눈이 가늘어졌다. 그녀의 발끝이 바닥에서 살짝 떨어졌다가 다시 내려앉았다. 준비 자세였다. 하늘은 그것을 놓치지 않았다. 미진의 손이 메뉴판에서 펜으로 옮겨갔다. 평범해 보이는 펜이었지만 하늘은 그것이 특수 제작된 호신용 도구임을 알고 있었다. 미진이 한번 보여준 적이 있었다. 하늘의 심장 박동이 느려졌다. 전투 직전의 고요함이 그녀를 감쌌다. 그녀는 백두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았다. 손님, 마지막으로 경고합니다. 손을 떼주세요. 백두가 비웃음을 지었다. 아니면 뭐 할 건데? 그의 손아귀가 더 세게 조여들었다. 그 순간 하늘은 테이블 아래에서 신호를 보냈다. 세 번의 손가락 두드림. 특전사 시절 팀원들과 사용했던 암호였다. 3초 후 행동 개시. 수정과 미진의 눈빛이 변했다. 그들은 신호를 받았다. 백두는 아무것도 모른 채 계속 말을 이어갔다. 너 같은 여자가 무슨 경고를 해? 웃기지 마. 시계 초침이 한 칸 움직였다. 하나, 또 한 칸, 둘, 그리고 마지막 한 칸, 셋. 하늘의 눈빛이 변했다. 그녀의 몸에서 긴장이 사라졌다. 대신 차가운 결의가 그녀를 채웠다. 수정과 미진도 같은 변화를 겪고 있었다. 세 여성의 몸에서 평화로운 일상의 가면이 벗겨지고 그 아래 숨겨져 있던 전사의 본능이 깨어났다. 백두는 아직도 웃고 있었다. 그의 웃음소리가 가게 안을 채웠다. 그는 모르고 있었다. 자신이 얼마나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 백두의 손이 하늘의 목을 향해 움직였다. 그 순간 하늘의 몸이 반응했다. 그녀의 오른손이 백두의 손목을 붙잡았다. 정확하게 신경 지점을 누르는 동작이었다. 백두의 손가락이 갑자기 힘을 잃고 풀렸다. 뭐? 백두가 놀란 표정을 지었다. 그의 손에서 감각이 사라지고 있었다. 하늘의 움직임은 유연했다. 그녀는 백두의 손목을 비틀며 일어섰다. 특전사 707 부대에서 배운 관절기였다. 백두의 몸이 균형을 잃고 테이블 위로 쏠렸다. 소주병이 넘어갔다. 투명한 액체가 테이블을 적셨다. 동시에 수정이 움직였다. 그녀의 발이 땅에서 떨어졌다.
회전하는 몸의 원심력을 타고 뻗은 발끝이 백두 옆자리 남자의 턱을 정확히 가격했다. 태권도 옆차기였다. 소리 없이 그러나 강력하게 꽂힌 발끝에 남자의 머리가 뒤로 젖혀졌다. 그의 의자가 뒤로 넘어갔다. 미진은 펜을 움켜쥐고 있었다. 그녀의 동작은 신속했다. 세 번째 남자가 주머니에 손을 넣으려 했을 때 미진의 손이 그의 팔을 가로막았다. 펜 끝이 남자의 손목을 찔렀다. 마비 효과가 있는 특수 도구였다. 남자의 팔이 갑자기 힘을 잃고 축 늘어졌다. 네 번째 남자가 일어서려 했다. 수정이 다시 움직였다. 이번에는 앞차기였다. 남자의 복부를 정확히 가격했다. 공기가 남자의 폐에서 빠져나갔다. 그가 테이블 위로 고꾸라졌다. 하늘은 백두의 손목을 여전히 붙잡고 있었다. 그녀의 표정은 차분했다. 백두의 얼굴이 고통으로 일그러졌다. 그의 무릎이 바닥을 향해 구부러지기 시작했다. 뭐 하는 거야? 백두가 신음했다. 그의 목소리에서 오만함이 사라졌다. 대신 공포가 묻어났다. 하늘은 백두의 귀에 대고 속삭였다. 특전사 707 중사 출신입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얼음처럼 차가웠다. 손목 관절을 조금만 더 비틀면 부러집니다. 움직이지 마세요. 수정은 이미 두 번째와 네 번째 남자를 제압한 상태였다. 그녀의 발이 두 남자의 등을 눌렀다. 태권도 6단의 압박감이 두 남자의 척추를 짓눌렀다. 미진은 세 번째 남자의 주머니에서 칼을 꺼냈다. 접이식 나이프였다. 그녀는 칼을 테이블 위에 올려놓고 남자의 팔을 등 뒤로 꺾었다. 경찰 특공대 예비과정에서 배운 체포 기술이었다. 모든 일이 10초도 채 걸리지 않았다. 한때 위세를 떨치던 4명의 남자들이 무릎을 꿇거나 바닥에 엎드려 있었다. 유리 깨지는 소리나 큰 충돌음 없이 오직 숨소리만이 가게를 채웠다. 백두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그의 눈에서 공포가 번졌다. 너희들 뭐야? 하늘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녀의 손아귀가 백두의 손목을 조금 더 비틀었다. 백두가 통증에 신음했다. 경찰을 부를까요? 수정이 물었다. 그녀의 발은 여전히 두 남자의 등을 누르고 있었다. 하늘이 고개를 저었다. CCTV 영상을 먼저 확보해야 해. 미진이 카운터로 걸어갔다. 그녀의 손에 제압된 남자는 저항할 엄두조차 내지 못했다. 미진은 한 손으로 CCTV 저장 장치를 조작했다. 영상 확보했습니다. 하늘의 시선이 백두에게 돌아왔다. 이제 선택할 시간입니다. 경찰에 신고할까요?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을까요? 백두의 얼굴에 땀이 흘렀다. 그의 눈이 동료들을 향했다. 모두 제압된 상태였다. 도움을 청할 수 없었다. 무슨 방법? 하늘은 잠시 생각했다. 그녀의 손목 관절기는 여전히 백두를 꽉 붙들고 있었다.
첫째, 사과. 둘째, 배상. 셋째, 청소. 뭐? 방금 엎지른 소주와 음식들 모두 직접 닦으세요. 그리고 오늘 일에 대한 배상금으로 테이블당 50만 원씩 지불하세요. 마지막으로 진심 어린 사과. 백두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분노와 굴욕감이 뒤섞인 표정이었다. 이런 망할. 하늘의 손아귀가 조금 더 단단해졌다. 백두의 손목에서 작은 뚝 소리가 났다. 뼈가 부러진 것은 아니지만 경고였다. 아, 백두가 비명을 질렀다. 알았어, 알았다고. 하늘이 백두를 바닥으로 밀었다. 그가 무릎을 꿇고 앉았다. 그의 손목은 붉게 부어오르기 시작했다. 걸레는 저기 있습니다. 하늘이 싱크대 쪽을 가리켰다. 물걸레로 깨끗하게 닦으세요. 백두가 치욕스러운 표정으로 걸레를 가지러 일어났다. 그의 동료들도 하나씩 일어나기 시작했다. 그들의 몸에서는 저항의 기색이 완전히 사라졌다. 대신 공포와 굴욕감이 그들을 감싸고 있었다. 하늘, 수정, 미지는 테이블 근처에 서서 네 남자를 지켜보았다. 세 여성의 시선은 날카로웠다. 그들의 몸은 여전히 전투태세를 유지하고 있었다. 언제든 다시 행동할 준비가 되어 있었다. 백두가 물에 적신 걸레를 들고 돌아왔다. 그의 손이 떨렸다. 한때 위협적이었던 그의 존재감은 완전히 사라졌다. 이제 그는 그저 술에 취한 채 위험한 상황에 처한 남자에 불과했다. 바닥부터 닦으세요. 하늘이 명령했다. 한 방울도 남기지 말고. 백두가 무릎을 꿇고 바닥을 닦기 시작했다. 그의 동료들도 하나씩 걸레를 들고 테이블과 의자를 닦았다. 그들의 얼굴은 붉게 달아올라 있었다. 수치심이 그들을 뒤덮고 있었다. 하늘은 카운터로 걸어갔다. 그녀의 손에서 긴장이 풀렸다. 특전사의 본능이 다시 잠들고 가게 주인으로서의 모습이 돌아왔다. 그녀는 카운터 서랍에서 계산기를 꺼냈다. 네 테이블, 총 200만 원입니다. 하늘이 말했다. 카드나 현금 어느 쪽으로 하시겠어요?
백두의 얼굴이 흑빛으로 변했다. 내 말이 그의 귓가에 박혔다. 200만 원. 작은 금액은 아니었다. 그의 눈이 내 표정을 살폈다. 타협의 여지를 찾는 눈빛이었다. 농담하는 거지? 그가 물었다. 목소리에서 위협적인 기운은 사라졌지만 여전히 불만이 섞여 있었다. CCTV 영상을 경찰에 제출할까요? 내 목소리는 담담했다. 성희롱, 폭행 미수, 협박. 어떤 혐의가 적용될지 모르겠네요. 그의 입이 열렸다. 닫혔다. 마치 물 밖으로 나온 물고기 같았다. 내가 경찰서장 형님. 그래요? 한번 전화해보세요. 내가 말했다. 부산 영도경찰서 서장님은 우리 가게 단골이세요. 특히 광어회를 좋아하시죠. 거짓말이었다. 서장님이 누구인지도 몰랐다. 하지만 백두의 표정이 변하는 것을 보니 그도 거짓말을 하고 있었다. 그의 허세는 이제 완전히 무너졌. 수정이 내 옆에 섰다. 언니, 주방 쪽 CCTV도 확인할까? 그래. 내가 대답했다.
미진 씨, USB에 영상 복사해 두세요. 미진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녀의 손은 여전히 세 번째 남자의 팔을 꺾고 있었다. 그녀의 압박에 남자는 꼼짝하지 못했다. 백두가 주머니에서 지갑을 꺼냈다. 그의 손이 떨렸다. 카드로 하겠습니다. 내가 카드 단말기를 그에게 건넸다. 그가 카드를 꺼내 긁었다. 승인음이 울렸다. 200만 원. 정당한 배상금이었다. 이제 사과하세요. 내가 말했다. 백두의 얼굴에 굴욕감이 번졌다. 그의 입술이 떨렸다. 미안합니다. 더 큰 소리로 수정이 말했다. 그녀의 발끝이 바닥을 스쳤다. 태권도 자세의 시작이었다. 미안합니다. 백두가 소리쳤다. 그의 목소리가 가게 안을 울렸다. 내가 고개를 끄덕였다. 이제 다른 분들도. 백두의 동료들이 하나씩 고개를 숙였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다시는 이러지 않겠습니다. 그들의 목소리에서 진심이 느껴졌다. 아니, 진심보다는 공포가 느껴졌다. 그들은 이제 알고 있었다. 자신들이 얼마나 위험한 상황에 처해 있었는지. 바닥은 깨끗하게 닦였나요? 내가 물었다. 백두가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손에 든 걸레는 이제 소주로 흠뻑 젖어 있었다. 그의 무릎에는 바닥을 닦느라 생긴 물자국이 선명했다. 테이블은요? 다 닦았습니다. 두 번째 남자가 대답했다. 그의 턱은 수정의 발차기로 인해 붉게 부어 있었다. 내 시선이 마지막으로 세 번째와 네 번째 남자에게 향했다. 의자도 깨끗하게? 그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의 눈에는 이제 오직 도망치고 싶다는 열망만이 가득했다. 좋습니다. 내가 말했다. 이제 가셔도 좋아요. 다음부터는 술을 적당히 드세요. 그리고 이 가게에는 다시 오지 마세요. 백두가 일어섰다. 그의 몸이 비틀거렸다. 술 기운이 아니라 공포와 수치심 때문이었다. 갑시다. 네 남자가 문을 향해 걸었다. 그들의 등은 구부정했고 걸음걸이는 불안정했다. 한때 위세를 떨치던 조폭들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다. 대신 그들은 그저 혼쭐이 난 불량한 손님에 불과했다. 문이 열리고 차가운 바닷바람이 들어왔다. 백두가 마지막으로 돌아보았다. 그의 눈에는 분노가 깃들어 있었지만 그것은 이미 불씨가 꺼진 재와 같았다. 조심해서 가세요. 내가 말했다. 운전은 하지 마시고요. 문이 닫히고 그들은 사라졌다. 가게에는 정적이 흘렀다. 수정, 미진, 그리고 나만 남았다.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긴장이 풀리며 갑자기 피로가 밀려왔다. 특전사 시절 이후 오랜만에 느낀 아드레날린의 급상승과 하락, 몸이 그것을 기억하고 있었다. 언니, 괜찮아?
수정이 내 어깨를 잡았다. 고개를 끄덕였다. 응, 괜찮아. 미진이 물을 한 잔 가져왔다. 사장님, 드세요. 물을 받아 한 모금 마셨다. 목을 타고 내려가는 시원함이 온몸을 진정시켰다. CCTV 영상은? 내가 물었다. USB에 저장했습니다. 미진이 대답했다. 혹시 모르니까요. 고개를 끄덕였다. 그들이 보복할 가능성은 낮았지만 증거는 확보해두는 게 좋았다. 수정아, 네 발차기 정확하더라. 내가 미소를 지었다. 수정이 어깨를 으쓱했다. 태권도 6단이 이것밖에 못하면 서울 가서 곱창 먹지. 우리 셋 모두 웃음이 터졌다. 긴장이 풀리며 웃음이 가게를 채웠다. 이상한 상황이었다. 방금 전까지 위험한 순간을 겪었는데 지금은 마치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웃고 있었다. 미진 씨, 그 펜은 어디서 구한 거예요? 내가 물었다. 미진이 펜을 꺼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검은색 펜이었다. 경찰 특공대 선배가 줬어요. 특수 제작품이라고. 고개를 끄덕였다. 좋은 도구네요. 창밖을 바라보았다. 백두 일행은 이미 보이지 않았다. 대신 어둠 속에서 바다가 보였다. 파도가 부서지는 소리가 희미하게 들렸다. 평화가 돌아온 듯했다. 우리 오늘 일찍 문 닫을까? 내가 제안했다. 수정과 미진이 고개를 끄덕였다. 우리 모두 지친 상태였다. 육체적으로는 별로 힘을 쓰지 않았지만 정신적 긴장감은 컸다. 카운터로 걸어가 영업 종료 준비를 시작했다. 계산대를 정리하고 오늘의 매출을 확인했다. 200만 원이 추가되어 있었다. 쓴웃음이 나왔다. 이런 식으로 매출을 올리고 싶지는 않았다. 언니, 저 내일 경찰서에 신고할까? 수정이 물었다. 잠시 생각했다. 아니, 그럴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들도 교훈을 얻었을 거야. 정말 그렇게 믿고 싶었다. 모든 일이 여기서 끝나기를. 그러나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함이 남아 있었다. 백두의 마지막 눈빛, 그 안에 깃든 분노, 완전히 꺼진 것이 아니라 억눌린 것 같았다. 사장님, 괜찮으세요? 미진이 물었다. 고개를 끄덕였다. 괜찮아. 그냥 피곤해서 그래. 그러나 진실은 그것이 아니었다. 나는 내 안에서 다시 깨어난 것을 느꼈다. 특전사 시절의 본능, 잠들어 있던 전사의 정신, 그것이 다시 깨어난 것이 두려웠다. 평화롭게 횟집을 운영하며 살고 싶었는데 오늘 밤 나는 다시 전투에 임했다. 창밖을 바라보았다. 어둠 속에서 내 모습이 희미하게 비쳤다. 변한 것은 없었다. 여전히 같은 얼굴, 같은 모습이었다.
그러나 내 안에서는 무언가가 달라졌다. 오늘 밤 하늘수산에는 단순한 횟집 주인이 아닌 707 특전사 출신 정하늘이 있었다.
일상에서 불의를 마주했을 때 용기 있게 맞서본 경험이 있으신가요? 아니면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더 강한 모습을 발견한 순간이 있었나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하늘수산의 세 여성처럼 우리 주변의 일상적 영웅들의 이야기를 가장 먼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